매일 아침 거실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바라봤어요. 1984년 토트넘이 UEFA컵을 들어올리던 순간이었죠. 그날 저는 아버지 손을 꼭 붙잡은 채 수만 명의 팬들 사이에 있었어요. 모두가 눈물을 흘리며 환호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 그 장면은 제 마음속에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어요. 제 이름은 리처드 브레넌, 올해로 63이 됐습니다. 예전엔 비행기 부품을 설계하는 일을 했지만 이제는 은퇴하고 북런던의 조용한 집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집 안은 고요했지만 그 사진을 바라볼 때마다 마치 4만 명의 함성이 귓가에 다시 울려오는 것 같았어요. 제가 처음 화이트 하트레인에 갔던 건 8살 때였어요. 경기장은 어린 저에게는 산처럼 느껴졌고 사람들은 사방에서 밀고 당겼어요. 소음은 마치 파도처럼 밀려왔고 저는 겁이 났지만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제 손을 놓지 않았어요. 이게 우리 팀이야, 영원히. 아버지 눈빛은 뜨거웠고 저는 그 말을 돌에 새기듯 마음에 새겼어요. 그 이후로 55년 동안 저는 토트넘과 함께 했습니다. 기쁨의 순간도 있었고 대부분은 고통의 시간이었어요. 다른 팀들은 좋은 선수들을 사고 트로피를 모으듯 쌓아갔지만 우리는 언제나 기다렸어요. 또 기다리고 믿고 다시 기다렸죠. 2008년엔 마지막으로 한 번 우승을 맛봤어요. 그리고 17년 동안 아무것도 없었죠. 거의 이길 뻔한 시즌, 거의 손에 넣을 뻔한 순간들만 이어졌어요. 실망은 겨울 눈처럼 쌓였고 저는 점점 지쳐갔어요. 믿음은 금이 가기 시작했고 어떤 밤에는 그 사진을 찢어버리고 축구라는 걸 잊고 싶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미 토트넘은 제 핏줄 속에 뼛속 깊이 박혀 있었어요. 아버지의 약속처럼요. 그러던 어느 날 손자가 저희 집 문을 두드렸어요. 12살짜리 노아가 흰색 유니폼을 입고 신나게 뛰어들어왔어요. 등 뒤에 적힌 이름이 낯설었어요. 이게 누구냐? 제가 물었어요. 노아는 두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손이에요. 손흥민, 대단한 선수예요. 할아버지도 좋아하실 거예요. 처음 듣는 이름이었어요. 손흥민. 혀에 낯선 느낌이 남았고 솔직히 의심부터 들었어요. 아시아에서 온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한다고. 그건 제가 살아온 인생에선 본 적 없는 일이었죠. 이 리그는 체격 좋고 빠른 선수들도 버텨내기 힘든 곳이었어요. 작고 마른 체형의 선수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싶었어요. 하지만 노아의 눈빛은 어릴 적 제 아버지와 똑같았어요. 무언가를 믿고 사랑하는 눈빛이었어요. 말로 설명하기 힘든 열정이었죠. 그게 저를 흔들어 놓았어요.
그날 밤 노아가 집으로 돌아간 후 저는 혼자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집안은 평소보다 더 조용하게 느껴졌어요. 이상하게 자꾸 등 뒤에 이름이 떠올랐어요. 손흥민. 그 이름이 마음속 어딘가를 톡 건드렸어요. 의심은 여전했지만 아주 작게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었어요. 혹시 정말 이 선수가 뭔가 보여줄 수 있을까? 다시 희망이라는 걸 느끼고 싶었어요. 저는 조심스레 아버지의 물건을 보관해두던 서랍을 열었어요. 그 안엔 먼지 쌓인 스크랩북이 하나 있었어요. 아버지가 토트넘에 대해 정리해두던 책이었죠. 뒤쪽에는 여백이 가득했어요. 아직 쓰이지 않은 이야기들이 남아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래간만에 미소를 지었어요. 내일은 손흥민 경기를 찾아봐야겠다. 내일은 다시 희망을 품어봐야지. 그렇게 저는 다시 축구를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2022년 시즌은 제게 벼락처럼 찾아왔어요. 단번에 모든 걸 바꿔버린 그런 충격이었죠. 그해 손흥민 선수는 무려 23골을 넣었어요. 그런데요, 그 중에 페널티킥이 단 하나도 없었어요. 모든 골이 순수한 실력, 피나는 노력, 그리고 경기장에서 빛나는 마법 같은 움직임에서 나왔죠. 그날 아침, 저는 주방에 앉아 신문 일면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시아 선수 최초 득점왕. 그 굵은 글씨가 마치 살아 움직이듯 제 눈앞에서 춤을 췄어요. 커피는 다 식어버렸고 저는 같은 기사를 3번, 4번, 결국 몇 번을 읽었는지도 모를 정도였어요. 손끝이 떨릴 정도였어요. 오래된 가위를 꺼냈죠. 차가운 금속이 손에 닿았을 때 신문지는 마치 불이 붙은 것처럼 뜨겁게 느껴졌어요. 그 헤드라인을 조심스럽게 잘라냈어요. 심장 수술하듯 숨도 조심스레 쉬며요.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니었어요. 이건 제가 눈앞에서 지켜보는 역사였거든요. 사실 몇 달 전부터 저는 비밀스러운 일상을 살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신문을 뒤지며 손흥민 관련 기사를 찾았죠. 찾을 때마다 조심스럽게 오려서 스크랩북에 붙였어요. 골, 도움, 팀 리더십, 모든 걸 모았어요. 보물처럼요. 그 스크랩북은 주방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어요. 한 주 한 주 두꺼워졌죠. 꼭 50년 전 초등학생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가위질하며 가슴이 콩닥거리던 그때처럼요. 이웃이 알면 웃을 수도 있겠죠. 60 넘은 어른이 축구 기사 오려서 붙이고 있다니. 근데 전 상관없었어요. 손흥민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는 어딘가 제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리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밤 인터넷을 보다가 숨이 멎는 기분을 느꼈어요.
축구를 하며 생각한 것들. 손흥민 선수가 쓴 책 제목이었어요. 그 제목이 제 가슴을 퍽 하고 때렸어요. 이 사람의 생각을 꼭 알고 싶었어요. 어떤 마음으로 뛰는지, 왜 그토록 특별한지. 그날 바로 책을 주문했어요. 그 다음 택배가 오기까지 며칠은 초조함 그 자체였죠. 배송 트럭 소리만 들려도 창밖을 내다봤어요. 마침내 택배 상자가 도착했을 때 손이 떨려서 테이프가 잘 안 뜯어질 정도였어요. 그날 밤 저는 단숨에 책을 다 읽었어요. 손흥민의 문장 하나하나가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가슴 속 깊이 스며들었어요. 그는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그 사랑을 어떻게든 축구로 되돌려주고 싶다는 마음을 진심으로 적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한 문장에서 멈췄어요. 책을 덮고 창가로 걸어갔죠. 숨을 고르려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나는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그래서 돌려주고 싶었어요. 그 말이 가슴에 불처럼 새겨졌어요. 바로 프린트해서 스크랩북 첫 장 안쪽에 붙였어요. 이제 그 문장은 매번 제게 말을 걸어요. 이 사람은 정말 다르다. 그러던 어느 날 손흥민의 또 다른 이야기를 알게 됐어요. 2018년 아시안게임, 당시 한국이 금메달을 따지 못하면 손흥민은 군 복무를 해야 했어요. 두 해 동안 축구를 못하게 되는 거였죠. 그땐 선수로 한창 물이 오를 때였는데 만약 그랬다면 그의 축구 인생은 끝났을지도 몰랐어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분노에 가까운 안타까움이 솟았죠. 아시안게임 결승 영상도 찾아봤어요. 그 경기를 보는데 손에 땀이 나고 심장은 북처럼 울렸어요. 패스 하나 슛 하나에 그의 미래가 달려 있었어요. 결국 한국이 결승골을 넣고 우승을 확정했을 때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요. 혼자 있는 거실이었지만 괜찮았어요. 목이 쉴 때까지 소리쳤죠. 화면 속 손흥민은 양손에 태극기를 들고 그라운드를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그 모습은 신이 그린 그림 같았어요. 그 이미지가 바로 제 스크랩북 첫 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더 놀라웠어요. 2020년 이미 병역 혜택을 받았는데도 손흥민은 조용히 해병대 훈련소에 들어갔어요. 취재진도 방송 카메라도 없었어요. 그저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자신의 의무를 다했어요. 그날 저는 거실에 혼자 앉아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이 친구는 진짜 다르다. 그리고 저는 그가 해리 케인과 함께 뛰는 모습을 또렷이 기억해요. 두 사람은 정말 형제 같았어요. 해리 케인이 골을 넣으면 손흥민은 마치 자신이 넣은 것처럼 기뻐했고, 손흥민이 골을 넣으면 케인은 언제나 가장 먼저 달려와 안아줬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깨달았어요. 축구는 여전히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걸요. 진심과 우정으로 뛰는 사람들에겐 축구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진짜 기적이 된다는 걸요. 2025년 손흥민은 33이 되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90분 내내 경기를 내달릴 수는 없었지만 그 안에는 속도보다 더 강한 무언가가 불타고 있었어요. 그는 이제 토트넘의 심장이 되었죠. 그가 경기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팀 전체가 살아나는 듯 했어요. 그러던 3월 손흥민이 발을 다쳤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제 세상은 까맣게 변해버렸어요. 그 뒤로 3주 동안 저는 마치 수술 결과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살았어요. 매일 아침 의사처럼 부상 리포트를 확인했어요. 새로운 소식이 없는 하루는 천천히 가라앉는 바다에 홀로 떠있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손흥민은 단 한 달 만에 돌아왔어요. 정확히 4주 만이었죠. 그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경기장 위를 달렸어요. 몸은 괜찮아 보였고 마음속 불꽃은 여전히 강하게 타오르고 있었어요. 토트넘은 마치 고대 로마의 검투사처럼 유로파리그의 매 경기를 전쟁처럼 싸워나갔어요. 그리고 마침내 17년 동안 텅 비어있던 트로피 진열장에 빛을 채울 마지막 한 경기가 남았어요. 결승전은 스페인 빌바오, 전설적인 산 마메스 경기장에서 열리기로 되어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티켓 응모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이름 한자 한자에 제 운명이 걸린 기분이었죠. 그리고 그 후 2주 동안 저는 마치 선고를 기다리는 죄수처럼 지냈어요. 매 시간마다 메일을 확인했어요. 가끔은 10분마다 들여다봤죠. 그러다 결국 거절 메일이 도착했어요. 가슴을 망치로 내리치는 듯 했어요. 심장이 바닥까지 꺼진 것 같았고 화면 속 그 몇 줄을 계속 반복해서 읽었어요. 괜찮아. 빈 주방에 대고 그렇게 중얼거렸지만 그 말은 독처럼 쓰게 느껴졌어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아들 루크와 손자 노아가 집에 찾아왔어요. 두 사람은 무언가 숨기고 있는 듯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특히 루크의 손에 들린 두꺼운 흰 봉투는 무슨 국가 기밀이라도 담긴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 봉투를 조용히 건네받았어요. 루크는 아무 말 없이 눈빛만 반짝였어요. 봉투를 여는 순간 제 세상은 갑자기 색으로 가득 찼어요. 스페인행 비행기 티켓, 제 이름이 또렷이 적힌 호텔 예약증, 그리고 맨 아래에는 유로파리그 결승전 티켓. 손끝에서 느껴지는 종이의 무게가 금보다 무겁게 느껴졌어요. 아버지, 이 순간은 아버지의 것이에요. 손흥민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그 순간 그 자리에 계셔야 해요. 가슴이 벅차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말은 목에서 멈췄고 눈물은 참을 수 없이 쏟아졌어요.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이 마치 둑이 터진 것처럼 흘러내렸어요. 공항에서는 계속 웃음이 나왔어요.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던 말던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스크랩북을 마지막으로 펼쳤어요. 모든 페이지가 저마다의 이야기를 속삭였고 모든 제목이 희망처럼 뛰고 있었어요. 빌바오에 도착하자마자 도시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저를 반겨주었어요. 거리는 토트넘 팬들로 하얗고 파랗게 물들어 있었고 노래는 오래된 건물들 사이를 울리며 도시를 가득 채웠어요. 영국 국기 옆에는 당당하게 한국 국기도 펄럭이고 있었어요. 손흥민의 이름이 온갖 언어로 적힌 현수막에 걸려 있었는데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해도 그 마음은 통하는 것 같았어요. 산 마메스 스타디움에 들어선 순간 그 분위기는 마치 거대한 폭풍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4만 명의 목소리가 하나로 합쳐져 제 뼈마디를 흔들었어요. 전반 42분, 브레넌 존슨이 선제골을 넣었어요. 경기장은 마치 화산처럼 터졌고 주변 사람들은 서로 껴안으며 소리 질렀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요. 후반 67분, 손흥민이 교체 투입되었어요. 캡틴 완장을 팔에 찬 채로 말이죠. 마치 왕의 왕관 같았어요. 모든 관중이 동시에 일어섰어요. 4만 명이 그의 이름을 부르며 목이 터져라 외쳤어요. 그는 그라운드 위를 군대 지휘관처럼 걸었어요. 손짓 하나, 눈빛 하나로 모든 선수들을 이끌었어요. 수비 상황에서는 몸을 던졌고 공을 터치할 때마다 역사의 한 페이지를 써 내려가는 듯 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경기가 끝났어요. 1대0. 토트넘이 이겼어요. 무려 41년 만에 유럽 대회 우승을 다시 손에 넣은 순간이었어요. 손흥민은 허리에 태극기를 두른 채 은빛 트로피를 들어올렸어요.
축구의 신에게 바치는 의식 같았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외쳤고 목이 쉬도록, 눈물이 나도록 불렀어요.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 있었어요. 온몸이 감정으로 굳어버린 듯 했죠. 눈물은 조용히 흐르고 있었지만 누가 보든 말든 상관없었어요. 이건 저 혼자만의 기쁨이 아니었어요. 불가능해 보이던 꿈을 끝까지 믿어온 모든 사람들의 순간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좀처럼 잠들지 못했어요. 눈을 감기만 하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손흥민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허리에 감긴 태극기, 흘러내리는 눈물, 5만 명의 함성이 그의 이름을 외치고 있었어요. 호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방 안은 어둡고 주황빛 가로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새어 들어오고 있었어요. 얇은 벽 너머로 들려오는 토트넘 팬들의 웃음소리, 복도에서는 누군가가 클럽 응원가를 음이탈로 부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조용했어요. 마치 오랜 폭풍이 지나간 뒤의 고요함 같았어요. 새벽녘, 분홍빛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나 옷을 입었어요. 뼈마디는 삐걱거렸지만 마음은 왠지 젊어진 느낌이었어요. 호텔 비즈니스 센터로 가 인터넷에서 사진을 한 장 출력했어요. 트로피를 머리 위로 들어올린 손흥민, 눈을 감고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이었어요. 방으로 돌아온 저는 두꺼운 스크랩북을 펼쳤어요. 종이 냄새와 함께 세월의 기억이 퍼졌어요. 먼저 꺼낸 건 1984년의 사진이었어요. 화이트 하트레인에서 아기 루크를 안고 있는 젊은 시절의 제 모습이 있었어요. 그땐 머리가 갈색이었고 얼굴엔 주름 하나 없었어요. 그 사진 옆에 방금 출력한 손흥민 사진을 붙였어요. 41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두 장의 사진이었지만 하나의 이야기처럼 느껴졌어요. 두 세대의 기다림이 마침내 보답받은 순간이었어요. 이번엔 노아가 미리 뽑아준 사진을 꺼냈어요. 평평한 책모자를 쓴 아버지, 중년의 저, 루크, 그리고 어린 노아. 네 세대가 함께 웃고 있었어요. 저는 손이 살짝 떨리는 채로 사진을 붙였어요. 눈물이 고였지만 흐르지는 않았어요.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어. 조용히 혼잣말을 했어요. 그리고 스크랩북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어요. 오래전부터 이날을 위해 비워두었던 페이지였어요. 20년 동안 경기 소감을 적던 파란색 펜을 꺼냈어요. 천천히 한 글자씩 써내려갔어요. 손흥민, 기록을 넘은 기억, 세대를 잇는 다리. 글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수십 년의 세월이 담겨 있었어요.
경기장 입구를 쓸쓸히 걸어 나왔던 밤들, 내년엔 되겠지라고 루크와 나눴던 수많은 대화들, 토트넘이 정말 다시 우승할 수 있을까 자문했던 순간들. 저는 스크랩북을 조심스레 덮고 가슴에 꼭 안았어요. 창밖으로는 런던의 아침이 천천히 밝아오고 있었어요. 차들이 거리를 지나가고 조깅하는 사람들이 호텔 앞을 지나고 있었어요. 세상은 평소처럼 또 하루를 시작했지만 저에게 오늘은 평범하지 않았어요. 그 90분 동안 제 삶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이제 축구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었어요. 손흥민의 이야기를 통해 저는 진짜 강함이 무엇인지 보게 되었어요. 허세도 없고 과시도 없는 조용한 힘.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 저는 한 번도 가본 적 없던 나라, 한국을 떠올렸어요. 이런 사람을 길러낸 나라라면 분명 좋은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느꼈어요. 이기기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요. 휴대폰으로 손흥민의 어린 시절 영상을 찾아봤어요. 춘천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공을 차는 소년, 양발 훈련을 시키던 아버지의 모습, 꿈을 위해 독일로 떠났던 가족의 이야기. 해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었어요. 복도에선 여행자들이 캐리어를 끌며 지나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떠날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이 순간만큼은 천천히 곱씹고 싶었어요. 다시 한번 스크랩북을 펼쳤어요. 모든 페이지에 이야기가 있었어요. 기사 하나하나가 심장의 박동처럼 느껴졌고 사진마다 오랫동안 기다린 희망이 담겨 있었어요. 짐을 싸며 결심했어요. 런던으로 돌아가면 거실 유니언잭 국기 옆에 태극기를 걸어둘 거라고. 한국인이어서가 아니라 손흥민 같은 사람을 길러낸 나라에 대한 존경으로요. 그리고 확신했어요. 노아도 이 여행을 평생 기억할 거라고요. 할아버지의 불가능한 꿈이 세상 반대편의 조용한 영웅 덕분에 현실이 되었던 그날. 그날의 기억은 내 세대를 아우르는 하나의 빛이 되었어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